오늘의 리뷰는 특이하게도 쿨일라, 피트 맛집으로 알려진 쿨일라에서 출시한 쿨일라 18년 언피티드로 하겠습니다. 쿨일라, 많은 분들이 피트 위스키만 출시하는 걸로 알고 계신데 가끔씩 쿨일라가 이렇게 특별하게 unpeated 스타일의 위스키를 출시를 하는데요. 오늘 리뷰할 이 쿨일라는 쿨일라 18년 그리고 unpeated 스타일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bottle은 2017년에 디아지오 스페셜 릴리즈로 이제 출시가 됐었고, 스펙을 잠시 살펴보시면 알코올 도수는 무려 59.8% 그리고 바로 Natural Cask Strength라고 써 있습니다. 자, 이 18년 말고도 제가 알기로는 세 가지의 unpeated 스타일이 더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8년, 15년, 그리고 17년 이렇게 세 가지 더 이 unpeated 스타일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아쉽게도 이 쿨일라 18년은 제가 좋아하는 삼박자는 아니에요. 자, 알코올 도수는 꽤 고도수로 높지만 아쉽게도 자, 이 색은 색소가 들어간 색입니다. 그리고 bottle이나 아니면 박스에 이 chill filtering 여부가 나와 있지 않거든요. 하지만 아무래도 CS다 보니까 chill filtering을 하지 않은 것 같은데 그 여부도 자세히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위스키는 제가 미리 따라 놨어요. 좀 향이 살아나라고. 색상을 보시면 색소가 들어갔지만 전형적으로 저희가 버번 cask에서 숙성된 위스키에서 볼 수 있는 light gold, 약간 지푸라기색, 그런 옅은 색을 띠고 있어요. Nosing을 하면은 되게 fruity한 약간 청과일 쪽에 향이 올라오는데, 쿨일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쿨일라를 이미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쿨일라가 이 아일라 peated 위스키 중에서도 약간 그런 fruity하고 flowery한 향이 되게 강하게 올라오는 위스키인데 딱 쿨일라인데 peat만 없어요. 그래서 약간 꿀 같고, 그리고 제가 이미 좀 따라놔서 좀 향이 날아갈 수도 있는데 이게 거의 60도인데도 코를 엄청 찌르는 듯한 그런 알코올 sting은 없습니다. 근데 이걸 계속 맡다 보면은 이게 되게 malty한 향이 올라오거든요. 약간 고소하면서 달달구리한 향인데 이 뒤로 약간 이게 unpeated인데 약간 smoky한 게 잡히긴 잡혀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증류소 자체가 peated 스타일의 위스키를 만들다 보니까 washback이나 아니면 증류기에 이게 아무리 깨끗이 세척을 해도 이게 남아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peat의 잔여물들이 약간 묻어나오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아무 생각 없이 마시면 그걸 잘 캐치를 못할 정도로 되게 약해요. 향이 너무 화사하고 좋습니다. 자, 그럼 맛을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Cheers. 향에선 모르겠는데 입에 딱 물면은 아, 얘가 괜히 고도수가 아니고 괜히 CS가 아니구나. 오, 맨 처음에 되게 쨍한 단맛, 그런 청과일의 쨍하고 단맛 그런 걸로 시작을 하다가 물고 있으면 되게 spicy해요. 진짜 후추를 엄청 친 듯한 되게 peppery하면서 엄청 spicy하고 한 모금을 삼키면 향에서도 느꼈던 그런 malty한 느낌 있죠. 구수하면서 달달한, 고소하면서 달달한 그런 느낌으로 가다가 이게 내려갔다가 계속 이 spicy함이 되게 오래 가네요. spicy함과 이 단맛이 되게 길게 가는 건 아니에요. 아쉽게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가끔씩 저희가 피트 위스키를 마시다 보면은 만약에 이 위스키에서 피트를 뺀다면 어떤 맛일까? 그런 상상을 가끔씩 저는 하거든요, 개인적으로. 근데 이 쿨일라는 딱 제가 마셔봤던 쿨일라에서 피트를 뺀 그런 스타일의 위스키입니다. 또 많은 분들이 쿨일라 18년이랑 그 다음에 글렌리벳 16년 찐두라라고 하는 이 두 위스키가 되게 비슷하다고 말씀도 많이 하시고 저도 되게 비슷하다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다음에는 한번 쿨일라 18년이랑 글렌리벳 찐두라 16년을 한번 비교 시음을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고도수기 때문에 오늘은 물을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도 드디어 스푼이 아니라 스포이드가 생겼고, 저한테 스포이드를 또 선물해 주신 우리 재성님 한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해야지 간지가 좀 나죠? <laughs> 제가 쿨일라 언피트 15년도 마셔봤고 그 다음에 17년도 마셔봤는데 개인적으로 15, 17도 다 맛있었지만 18년이 좀 더 이 body감도 좀 더 깊이가 있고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직 8년은 못 마셔봤는데 이 쿨일라의 unpeated 스타일 위스키 자체들이 다 맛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버번캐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리고 피트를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 진짜 추천드리는 위스키예요. 이제 물로 희석을 시켰더니 향이 약간 되게 처음에는 되게 진한, 되게 뭔가 집중된 그런 과일향이었는데 이게 많이 풀려서 되게 화사하고 가벼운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제는 약간 버터스카치? 그리고 약간 바닐라? 요런 느낌이 좀 더 풍부해졌습니다. 아까보다 향이 더 좋아졌어요. 물을 타니까 향이 좀 더 open up 되면서 아까 약간 응축됐던 느낌이었지만 이제 물을 좀 희석을 시키니까 이게 확 풀리면서 좀 더 다 부드러워졌네요. 전반적으로. 자, 맛은 어떻게 변할지 보겠습니다. 여러분, 얘는 물을 타서 약간 희석을 시켜서 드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모든 게 풍부해졌어요. 제가 첫 번째 tasting 때 말씀드렸던 모든 캐릭터들이 좀 더 부드러워지고 좀 더 풍부해지고 body감도 올라가고, 물을 타니까 처음에 마셨을 때 넘기고 나서 느꼈던 malty함도 훨씬 줄어들고, 전반적으로 너무나 좋아졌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버번 cask에서 숙성된 위스키를 좋아하시고 피트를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쿨일라 18년은 아니면 쿨일라 18년 말고도 17, 15, 8년도 있긴 한데 개인적으로 저는 18년을 가장 맛있게 지금 마시고 있고 진짜 추천드리는 보틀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 쿨일라 18년 리뷰 영상이 위스키를 즐기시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